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겹살 청경채 말이를 만들 거예요. 엄마가 아까 예시로 하나 만들어줬어요. 자, 이제 저도 만들어 볼게요. 이거 좀 뺄게요. <laughs> 아우, 이 물렁물렁한 느낌. 아, 이 물렁물렁한 느낌. 청경채를 꺼내 들어줍니다. 엄마, 근데 삼겹살 개수하고 청경채 개수하고 맞춘 거 맞지?
음. 아, 글쎄요. 청경채가 좀 더 많을 것 같아서 삼겹살 반은 그만해도 돼.
응, 알겠어. 엄마 목소리였습니다. 도둑 아닙니다. 저번에도 말했듯이, 아, 아까도 말했듯이 엄마 목소리였습니다. 자, 오, 청경채 잎이! 엄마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네, 아주 좋아요.
<laughs> 엄마가 아주 좋아요 말을, 아, 아주 좋아요라고 말했습니다. 뽀롱. 아, 나 일, 일기장 안 썼다. 망했네. 일기장을 안 쓰고 티비를 봤습니다. 저 망했습니다. <laughs> 엄마한테 등짝을 맞겠군요. 등짝은 아니지만 어쨌든 혼나겠군요. 지금 유튜브 찍는 중이라서 엄마가 으악 화를 안 내는 겁니다. 유튜브 끝나고 나서 엄마가 등짝을 할지도 몰라요. <laughs> 등짝까지는 아니고 뭐 제, 제, 제가요 아주 까먹기 대장이라서요. 아주. 아, 진짜 진짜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A few moments later.
야, 너무 많이 남았네요. 청경채를 엄마가 너무 많이 씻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완성을 했습니다. 와, 청경채를 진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 진짜 아, 이렇게 보여줘요. 엄청 많죠? 많은 가족이 먹을 거라서 이렇게 많이 해야 돼요. 자, 완성했습니다. 그럼 안녕! 잠깐만. 제가 말고 나서 먹으려고 하니까 진짜 뿌듯해요. 우와, 잘 익었다. 음, 냄새도 좋아요.